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드디어 <laughs> 이제 우리가 고린도 전서에 들어갔는데요. 어, 고린도 전서는 수많은 질문들에 대한 답이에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서론을 할 거예요. 자, 고린도 전서를 이해하려면요, 이 도시의 특징도 알아야 되고 이 문화도 좀 알아야 돼요. 우선 그것부터 살펴보면, 고린도는 그리스 중부와 펠로폰네소스를 연결하는 지역에 위치해서 지중해를 동서로 잇는 지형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중해 무역의 중심지였죠. 무역이 활발하니까 당연히 돈이 많았고요. 돈이 많으니까 또 타락하기도 했어요. 이 고린도에서는요, 포세이돈 신의 영광을 위해서 경연제로 그리스의 도시 국가들이 모여서 운동 경기를 벌이던 곳이기도 했어요. 또 아프로디테 신전을 중심으로 해서 타락한 성문화가 정말 어마무시했어요. 신전에는 천여 명의 창녀가 있었고요. 이 창녀들은 성전 창녀죠. 다른 말로 하면 여사제들이었어요. 이 당시 하나님이 아닌 수많은 종교의 제사법이 이 성전 창기들과 성관계를 하는 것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었기 때문에 물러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고린도 사람들 이퀄 문란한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통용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에이디 일 세기 중반 이후에 해방된 노예와 퇴역 군인과 상인들과 수많은 무역상들이 고린도로 흘러들어와서 여러 인종들이 복합적으로 살게 되었고요. 그러므로 굉장히 활기찬 신흥도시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어요. 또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치스러움을 그대로 보여주는 도시였고요. 또 하나의 특징이 타락뿐만 아니라 지식에 있어서도 또 특히 수사학에 있어서 고린도 스타일이 있을 정도로 아주 발달했어요. 유명한 철학과 수사학의 학교가 있었고요. 그 덕분에 지식층들의 자부심이 너무 컸어요. 더불어서 굉장히 큰 유대인 공동체도 있었고요. 바울은요, 에이디 오십 년에서 오십일 년경쯤에 이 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어요. 그리고 일 년 육 개월이라는 비교적 긴 기간을 머물면서 말씀을 본격적으로 가르쳤죠. 근데 거기서 만난 동역자가 있는데요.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예요. 그들을 에이디 사십구 년에 글라우디오 황제가 유대인 추방 명령을 내렸잖아요. 그때 이제 쫓겨와서 고린도에 정착하게 되었는데 그들의 직업은 천막 비즈니스였어요. 마침 바울도 그 천막 짓는 기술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뭐 지금 혼자 먼저 쫓겨온 상태였기 때문에 뭐 후원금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자비량으로 생계를 유지할 수밖에 없어서 그 천막 비즈니스 하는 곳을 찾게 되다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게 된 거죠.
그 회사에서 <laughs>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면서 교제하게 됐고, 그렇게 복음 전파가 시작되었어요. 또 고린도 교회의 어떤 성도들의 특징이 있었는데요. 초기 멤버들은 하층민 이방인들이 많았어요. 항상 돈이 많은 곳에는 빈부격차도 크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오갈 데 없고 힘들었던 하층민 이방인들이 교회 속으로 들어오게 된 거죠. 물론 부유층도 있었고 유대 그리스도인들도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요, 지금 이 고린도가 국제무역항이잖아요. 그래서 그 무역항의 그 음란하고 복잡한 문화 속에서 살던 고린도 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은요, 주님을 만남으로 해서 확 바뀐 것이 아니라 과거의 문화 습성을 가지고 교회 안으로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문제가 <laughs> 많았겠어요. 문란한 성도덕의 문제, 우상의 문제, 지혜와 지식의 막 경쟁, 또 은사 경쟁, 빈부 격차로 인한 나뉨, 이런저런 문제들로 인해서 세상 법정에서 재판을 받는 일도 종종 있었고요. 심지어는 아버지의 첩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음으로 해가지고 뭐 세상에서도 좀 눈살을 찌푸리는 일이 교회에서 더 일어나는 경우도 많았어요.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은요, 헬라적 이원론적 사고를 바탕으로 복음을 해석하고 적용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에피쿠로스 학파, 스토아 학파 이런 거 배웠잖아요. 금욕주의와 쾌락주의요. 그런 성향이 지금 교회 안에 그대로 있었던 거죠. 바울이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지만 그 구원의 완성은 재림 때에 이루어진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받은 성령이 첫 열매를 대표하는 것이고 미래에 완성될 구원을 보장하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가르쳤어요. 지금 우리가 아는 복음 그대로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요, 구원과 성령의 은사를요, 헬라적인 이원론적인 사고로 해석하고 적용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설명한 시간적인 이원론, 우리가 믿을 때 받은 구원과 재림 때 완성될 구원, 그 시간적인 이원론을 본질적인 이원론으로 오해한 거죠. 그래서 그들은요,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은 것이고 그것을 증거하는 것이 성령의 은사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성령의 은사를 받은 자기들을 육신적인 어떤 한계를 벗어난 영적인 존재라고 이해를 한 거죠. 재림 때에 일어날 몸의 부활을 이미 세례 때에 일어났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증거인 성령의 은사에 막 집착을 한 거죠. 교회 안에서 은사 경쟁이 벌어졌어요. 그 결과 교만하게 됐고 비교하게 됐고 시기하고 분쟁이 일어났죠. 심지어는요, 예배 중간에 아주 경쟁적으로 예언하고 방언하는 일들이 일어나서 굉장히 예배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잖아요. 그 지식으로 우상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아무런 거리낌이 없이 신전 파티에도 참여했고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도 마음껏 자유함으로 먹었어요. 뭐 돌덩어리인데 거기 바쳐진 게 무슨 문제냐, 이런 생각이죠.
헬라식 사고로 이미 영혼이 구원을 받았으니까 내 육체가 무슨 일을 해도 괜찮다는 생각을 한 거죠. 잘못된 자유를 누리고 있었어요. 그 결과 믿기 전에 행했던 그 문란한 생활들을 믿고 나서도 그대로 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것 같이 아버지 첩이랑 바람을 피지를 않나. 정말 막장 드라마가 그 교회 안에서 다 일어났어요. 한편으로는 심각한 금욕주의자들도 있었거든요. 이들은 결혼까지 안 하고요. 고기는 절대 먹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두 의견이 팽팽하게 분란을 일으키겠어요. 이런 문화가 지금 고린도 교회의 상황이었어요. 바울이 일 년 육 개월이나 머물면서 많은 것들을 가르쳤지만 뭐 떠나니까 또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하죠. 게다가 이제 아볼로하고 베드로까지 방문을 하게 되니까 이 분쟁이 더 커졌어요. 자, 아볼로는 어떤 사람인가요? 네, 맞아요. 바울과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이 차 선교를 마무리하고 이제 바울은 수리아 안디옥으로 가죠. 그 중간에 에베소를 들리잖아요. 왜냐면은 삼 차 선교 여행의 목적지로 점찍어 뒀거든요. 같이 동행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바울이 올 때까지 그 복음의 터를 닦고 있었어요. 그때 만난 사람이 아볼로예요. 그는요, 세례 요한까지만 알던 구약 학자였거든요. 그들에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그 그리스도 사건을 가르쳐주고 방금 떠나온, 아, 항상 분쟁이 있어서 막 정말 골치가 아프던 그 고린도 교회에 목사님으로 추천해서 보낸 거죠. 그는 진짜 언변이 탁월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지식도 풍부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식에 열광하던 그 헬레니즘 문화 베이스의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볼로파가 생긴 거예요. 그리고 금욕주의자들은요, 유대인들이 뭐 안 하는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파가 생긴 거고요. 아무리 그래도 복음을 처음 전해준 바울이 최고다 하는 바울파도 생기고, 심지어는 아, 니네 싸웠지만 나는 그리스도파다 <laughs> 이런 그리스도파까지 생겼어요. 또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 사이에서도 분열이 있었거든요. 성만찬 때 부자들이요, 자기 집에서 음식을 싸와서 가난한 사람들 앞에서 나눠주지 않고 막 먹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가난한 사람들은 얼마나 소외감을 느끼고 시험에 들었겠어요. 그런 일들이 교회에 있었다는 거죠. 이렇게 수많은 문제들에 대한 질문을 고린도 교회 대표단이 에베소에 있는 바울에게 가지고 왔는데, 거기에 대한 답이 고린도 전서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전서 안에 내용이 뭐겠어요? 우상에 바쳐진 고기를 먹어도 되나 안 되나? 결혼은 해도 되나 안 되나? 예배 때의 혼란, 뭐 예언하고 방언하고 이거 예배 때 해도 되나 안 되나?
또 심지어는 여자들의 옷차림이잖아요. 그 여자들의 옷차림이 성전 창기들하고 동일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구분이 안 되니까 그렇게는 입지 마라, 이 얘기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복장의 문제, 성만찬의 문제, 성령의 은사의 문제, 부활의 문제, 이런 것들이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 모든 것을 해결해 주는 게 사랑이다. 사랑장이 있는 거죠. 또 이어서 지금 환란 중에 있는 예루살렘 교회에 헌금을 미리 준비해라, 이런 헌금의 문제도 있잖아요. 이 수많은 답들이 고린도 전서예요. 고린도 전서에 왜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지 이제 이해가 되셨죠? 자, 내일부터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건데요. 물론 지금하고는 문화가 다르지만 일 차적으로 그 문화 속에서 이해를 하고 그 원리를 우리 삶에 적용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할 수 있는 고린도 전서가 될 수 있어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요. 첫 번째는 성경은요, 일 차적으로 그 시대의 상황과 문화 속에서 해석을 해야 오류가 없어요. 거기에 머리, 여자들 머리에 너울을 쓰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지금 뭐 어떻게 우리한테 적용이 되겠어요? 지금 설명했던 그 많은 문화 속에서 그런 일이 있었고 그거를 어떻게 절제해야 되는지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항상 그 시대 속에서 일 차적으로 해석해야 함을 우리가 배울 수 있어요. 두 번째, 그 다음에 나한테 적용을 해야 오류가 없어요. 우리는 묵상을 하다 보면 이 문자 그대로 우리한테 적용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정말 하나님 뜻하고는 상관이 없는 산으로 가는 해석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 뜻대로 성경을 해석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다면 아주 그 배경과 문화와 역사를 아는 그런 건강한 성경 공부가 필요해요. 세 번째, 분명히 이 분쟁 때문에 이 고린도 전서가 쓰여졌잖아요. 근데 그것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는 고린도 전서를 남기셨어요. 분쟁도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 오늘 아침 저한테는 또 다른 은혜로 다가오네요. 오늘도 성경을 하나님의 뜻대로 해석하며 말씀이 내 삶에서 살아 움직이는 하루로 고고싱해요.